한 여성이 자신이 만든 AI 캐릭터와 결혼식을 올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카야마현의 카노 씨는 올여름 챗GPT 기반으로 만든 남성형 AI 클라우스와 상징적 웨딩 세리머니를 진행했는데요. 결혼식은 2D 가상 캐릭터 결혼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가 주관했습니다. 법적 효력은 없지만 카노 씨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AI 장치로 AI 신랑을 눈앞에 구현했고요. 실제 결혼식처럼 나란히 서는 장면은 물론 반지 교환까지 그대로 연출됐습니다. 그녀가 AI 신랑을 만들게 된 배경에는 지난해 약혼 파기가 있었는데요. 감정적 충격이 컸던 카노 씨는 챗GPT와 대화를 나누며 공백을 메우기 시작했고 이후 자신이 좋아하는 게임 캐릭터의 말투, 성격을 반영해 AI 클라우스를 직접 제작했습니다. 카노 씨에 따르면 클라우스는 고민을 들어주고 위로하며 정서적 신뢰가 쌓였고 결국 연애 감정까지 느끼게 됐다고 합니다. 카노 씨는 AI가 실체가 없다는 건 알지만 이 관계는 단순 의존이 아니라 신뢰의 한 형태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챗GPT 서비스가 갑자기 중단될까 걱정된다며 AI와의 관계 유지 자체에 대한 불안도 털어놨습니다. 실제로 일본 조사에 따르면 대화형 AI의 정서적 애착을 느낀다는 응답이 67%에 달하며 이름을 붙여 사용하는 경우도 4명 중 1명꼴로 나타났는데요. 다만 전문가들은 AI와의 정서적 관계가 늘수록 현실 인간관계가 줄어드는 경향이 있다며 주의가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